안녕하십니까. 에필성형외과 원장 김찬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주제는 상처입니다. 상처가 안 낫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릴 것인데요. 이제 수술을 하고 나면 상처가 어떤 사람은 빨리 낫고 어떤 사람은 좀 천천히 낫죠. 그러면은 어, 왠지 상처가 늦게 아물면 의사 선생님이 뭔가 약을 제대로 좋은 약을 써주지 않았다고 생각한다든지, 상처를 꿰맬 때 좀 뭔가 좋지 않은 실을 썼다고 생각한다든지, 아니면 뭔가 안에 이물질을 다 제거를 하지 않아서 상처가 안 났다, 이런 여러 가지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. 그러면 왠지 수술하신 의사 선생님한테 섭섭한 생각이 들고 어떤 한 가지의 단초로 해가지고 고객들이 불편해지고 그것이 이제 화해의 근원이 될 수가 있죠. 그러면 이 상처가 실제 낫게 하는 게 어떤 건지를 여러분들이 좀 아시게 되면, 내가 코를 수술하시든지 뭐 쌍꺼풀을 수술하시든지 뭐 양악이나 윤곽이나 여러 수술을 했었을 때, 아, 이래서 수술 이제 상처가 안 나는구나. 그러면 내가 상처를 낫게 하기 위해서는 뭐를 해야 되겠다. 그래서 상처를 좀 낫게 하는 주사를 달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를 요구가 있을 수 있는데, 이 원인을 잘 한번 들어보시면은 왜 내가 상처가 늦게 낫는가 이걸 좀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다. 그 결국 이 상처가 늦게 낫게 되면 염증으로 이어질 수가 있겠죠. 결국 염증을 예방을 하는 영상이다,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첫 번째, 상처와 상처. 예를 들어서 입안을 절개했다고 칩시다. 오른쪽 우리가 턱을 깎았는데 왼쪽은 잘 나았는데 오른쪽이 상처가 계속 아물질 않는다 라고 생각을 했었을 때 그 점막과 점막을 꿰맨 거죠. 그럼 이 점막도 단백질이고 이 점막도 단백질입니다. 그럼 상처를 낫게 하는 것은 이 실이 아닙니다. 실은 우리 뼈가 부러졌을 때 뼈를 잘 붙도록 유지를 해주는 splint처럼 실이 이 점막과 이 점막, 아니면 이 피부와 이 피부를 여기 요 상태에서 붙게 해주세요 라고 가이드를 해준 거거든요. 이거를 그래서 물론 너무 꿰매버리면 피가 좀 안 통하긴 하겠지만 일반적으로는 그 의사 선생님 술기를 다 아시기 때문에 적절하게 꿰매 놓습니다. 그러면 여기 붙으라고 놔두는데요. 실제 이 봉합을 했는 실이 낫게 하는 게 아니라 실제 낫게 하는 것은 단백질과 단백질을 용접을 해주는 성장 호르몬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단백질이 중간에 들어가야 되니까 단백질이 합성이 되는 것은 간이 하게 됩니다. 그리고 단백질 흡수하는 것은 장이 합니다. 결국 우리가 음식을 먹었을 때 상처에 잘 나으려고 보통 회를 드신 분들이 계십니다. 그러면은 육회를 드신다든지 회를 드신다면 이 장이 나쁘면은 단백질 흡수를 잘 못하겠죠. 그래서 장이 튼튼한지를 먼저 확인하셔야 되고, 그리고 나서 흡수된 아미노산을 간이 단백질을 합성하게 됩니다. 그럼 내가 술을 항상 많이 먹어서 간에 열이 많거나 간이 좀 지방간이 많다 그러면은 일단 먹었던 단백질이 간에서 합성이 잘 되질 않겠죠. 그래서 단백질의 간 문제로 인해서 우리가 상처가 낫지 않는 이런 부분도 생길 수 있고요. 가장 중요한 것은 성장 호르몬입니다. 이 용접을 하는 것이죠. 결국 단백질이라는 소스도 필요하지만 이 용접을 하는 것이 성장 호르몬인데, 이 성장 호르몬 나오는 시간은 밤 열한 시부터 네 시 사이에 거의 나옵니다. 물론 혹자는 열 시부터 새벽 두 시라고 얘기를 하지만은 결국 이 자는 시간, 완전히 해가 없는 완전히 깜깜한 이 밤 시간에 성장 호르몬이 나오기 때문에 이 나오는 시간에 잘 자야 된다는 거죠. 그럼 내가 상처가 오른쪽이 잘 안 낫는다 그러면은 내가 일찍 자는지를 미리 확인해 보셔서 잠을 내가 잘 못 잔다 그러면 일찍 자도록 해야죠. 예를 들어서 상처가 안 난다, 부어서 아파서 못 잡니다 라고 하면 결국 진통제를 먹거나 정안되면 수면을 좀 도와주는 여러 가지 약을 도움을 받으셔서 잘 잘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. 일단 잘을 자야지 단백질에 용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. 그 다음에는 이 성장 호르몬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림프 찌꺼기가 없어야 됩니다. 림프는 우리 몸의 하수도라고 이 영상에서 제가 설명드렸죠. 그래서 림프에 이 오염을 시키는 이 찌꺼기들은 대부분 가공탄수화물을 먹어서 생기는 것이죠. 그래서 가공탄수화물 있는 식품 첨가제가 우리 몸에 어, 흡수가 되질 않고 그 림프로 빠져서 운동을 안 해서 땀으로 나가지를 못하고 잠을 잘 못 자서 정-, 림프 정화가 안 된다면 이게 그 상처에 남아서 나중에 염증을 만들 수 있는 이제 시발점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입안을 봤는데 약간 장액종처럼 약간 노란 볏짚 색깔이 나온다 그러면은 찌꺼기가 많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죠. 이 찌꺼기가 많으면은 나중에 완전 노란 그 고름이 될 수 있는 전 단계이기 때문에 그 당시는 염증이라고 할 수 없지만 림프에 찌꺼기가 많아진 상황이다. 그래서 내가 먹었던 음식 중에 가공탄수화물이 없나라는 걸 체크하셔서 어, 우리가 죽도 가공탄수화물이고 빵, 그리고 라면, 우동 이런 것들이 다 가공탄수화물이기 때문에 아, 이걸 먹어서 내가 상처가 낫는 것에 방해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죠.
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얼굴이 계속 부어 있는, 수-, 얼굴을 수술했는데 얼굴이 호-, 오랫동안 부어 있다. 이게 이제 림프에 대한 순환이 안 돼서 생기는 건데, 아까 전에 얘기했던 가공탄수화물에 의해서 림프에 찌꺼기가 많다면 특히 수술한 부분이 찌꺼기가 빠져나가야 되는데 못 빠져나가게 오랫동안 부어 있게 됐고, 오랫동안 부어 있으면 상처가 또 안 낫는 역할을 하게 돼서 염증으로 유발이 될 수 있는 것이죠. 그러면 이 림프의 찌꺼기가 지금 현재 있는 것은 어떻게 그 찌꺼기를 빼냐면은, 따뜻한 물을 마시면, 어, 림프의 그 구멍이 조금 더 넓어져서 순환에 좀 더 도움을 줄 수 있고요. 림프절이 대부분 팔, 그리고 관절, 목, 뭐 사타구니, 오금부, 이런 목, 어깨 이런 관절에 다 있기 때문에 목이나 어깨나 이런 부분을 상체를 많이 풀어주셔서 순환이 배액이 잘 되도록 해준다. 그러면은 붓기도 빨리 빠지고 상처도 잘 낫게 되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둡니다. 보통 환자분들이 붓기를 빨리 빼는 주사를 주세요, 아니면 붓기를 빨리 그 빼기 위해서 어떤 피부 관리를 해주세요, 이런 이제 얘기를 들어볼 수가 있는데, 실제 이 붓기는 잘 자고 그리고 가공탄수화물 먹지 않고 따뜻한 물 마시고 관절 운동만 해도 굉장히 빨리 붓기가 좋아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필요하다면 림프 디톡스 주사라고 있는데 이런 걸 맞을 수는 있긴 하지만 결과적으로 돈을 들이지 않고도 스스로 할 수 있는데, 이것을 피부의 관리에 너무 의존을 해서 한다면은 본인 스스로 움직이지 않으면서 바깥에서 림프를 짜주는 것은 어떻게 보면 비효율적인 림프 배출이 된다고 보실 수 있거든요. 스스로 목을 움직이고 어깨를 움직이고 뭐 몸을 회전하면서 배출을 할 수 있다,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어떠셨습니까? 성형수술을 하고 나서 상처가 잘 낫지 않는다든지 얼굴이 오랫동안 부어있다 이렇게 생각하셨을 때 내가 과연 잠을 잘 자고 있는지, 어, 먹는 것을 잘 먹고 있는지 이런 부분을 생각을 해보셔가지고 어, 내가 자는 것과 먹는 것이 얼마나 상처에 중요한지를 생각을 하셔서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시면 좀 더 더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기 쉽지 않겠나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